아파트 공부가 참 재미있다고 생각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이 두 가지 때문입니다. 필수재와 개별성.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너무 광범위하고 어려운 주제입니다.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이것이 정답이다 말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아파트, 오피스텔, 토지, 상가, 빌라, 재개발, 재건축, 지식산업센터, 민간임대, 디벨롭, 지역주택. 저는 이 중에서 아파트를 좋아합니다. 왜 좋아할까요? 재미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모범생 답안인가요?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좋아하고 재미있는데 돈까지 벌 수 있는 아주 멋진 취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아파트 말고 다른 건 안 되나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른 영역에서도 충분히 돈을 많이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많이 벌 수 있다는 것이 꼭 위험 부담이 크다는 것도 아닙니다. High risk high return? 아니요, low risk high return도 분명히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만 빼고요. 그럼 왜 대경아님은 아파트를 선택하셨나요? 바로 필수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 주거시장에 참여하게 됩니다. 매매든 전세든 월세든 사글세든 무조건 참여하게 됩니다. 이건 주식처럼 사고 안 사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매매를 하지 않는다면 전월세로 어딘가에는 반드시 살아야 하고, 전월세가 질리면은 이제 매매를 해야 하는 거죠. 무조건 시장에는 참여를 하게 된다. 이게 바로 아파트가 필수재라는 이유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싫든 좋든 의식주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곳이 바로 주거입니다. 사피엔스는 원시시대부터 동굴과 움막을 사고팔고 했을 겁니다.
입지 좋고 조망 좋은 상태 A급 동굴 팝니다. 가끔 번개 치는 거 구경 가능.
어머, 사장님, 이번에 새로 나온 움막이야. 이게 방풍이 기가 막혀. 조개 껍데기 1만 개면은 이 정도면은 충분히 사고도 남아. 이번 기회에 하나 해.
뭐 그런 거죠. 주거시장은 필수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 이 시장에 발을 담그게 된다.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다. 전월세를 살더라도 2년에 한 번, 4년에 한 번은 반드시 네이버 부동산이나 직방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부모님 집에 살고 있어도 독립할 때 되면은 다 알아서 저기 들어가게 되고 그렇습니다. 내 돈 주고 내가 사는 실거주자가 될 것이냐, 내 돈 주고 남 살게 해주는 임대인이 될 것이냐, 내 돈 주고 남 집 사는 임차인이 될 것이냐, 이건 맞고 틀리고가 아니라 결국 선택의 문제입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셨으면 필수재라는 부분은 그런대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럼 개별성이라는 건 대체 뭘까요? 개별성. 뭔가 이것과 저것이 좀 다르다 이런 거겠죠. 여러분이 관심 있는 단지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 보시면 등록되어 있는 모든 매물이 절대로 동호수 이꼴 가격순이 아닙니다. 대구역 센트럴자이를 예로 가져왔는데 102동의 15층이 5억 2천, 101동의 저층이 5억 2천, 106동의 9층이 5억 3천이죠. 동호수별로 가격이 다 상이하고 각각의 매물들은 개별성을 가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25층 아파트에 9층이랑 15층이 있으면 9층 집주인은 5억 3천에 팔고 싶어하고 15층 집주인은 5억 2천에 팔고 싶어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라면 9층을 1,000만 원 더 주고 사시겠습니까? 아니죠. 15층을 1,000만 원 더 싸게 살 겁니다. 이게 합리적인 매수자의 판단이겠죠. 물론 여기서 저는 15층이 중층이라서 싫고 땅 보이는 9층이 좋아요 라고 하시면은 할 말은 없습니다. 그저 가격에 따라서 합리적인 판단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매나 같은 곳인데 9층 집주인은 5억 3천에 매물 등록해놓긴 했지만 양도소득세 비과세가 가능한 분이 실거주하고 계시고 이사 날짜를 협의할 수 있는데 15층 집주인은 5억 2천에 매물을 등록해놓긴 했지만 양도소득세 비과세가 불가능한 분이고 전세 3억 원의 세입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게 이러면은 이야기가 달라지죠. 그럼 우리는 9층 집주인에게 가격 흥정을 해봐야 합니다. 15층이 지금 5억 2천에 나와 있는데 혹시 5억 1천에 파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이걸 이제 직접 집주인분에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 중개소장님과 함께 협의를 하셔야겠죠. 만약 9층 매도인이 5억 1천에 팔겠다고 하면 그럼 거래를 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개별성이 적용되는 시점입니다. 각각의 동호수는 모두 다르고 가격도 다릅니다. 집주인의 임대 여부, 비과세 여부, 대출 여부, 추후 전략 여부 모두 다릅니다. 이런 다름이 우리에게는 기회가 됩니다. 바로 개별성에서 기회를 찾는 거죠. 매도자 입장에서 가장 나쁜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심리가 무너진 상황이라면 매수자인 우리는 그 스토리를 파고들어야 합니다. 지금은 대구 기준으로 매수자 극우위 시장입니다. 흥정이 잘 될 겁니다. 여러분의 전화가 짧으면 3개월, 길면 6개월 만에 오는 전화니까요. 매도자가 여러분의 마음대로 조정을 잘 안 해주면 그냥 저 갈게요, 안 사. 이렇게 하면 또 말 잘 들어주고 그럴 겁니다. 와, 대경아님 지금 남의 약점 파고들어서 싸게 사라고 하시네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자본주의가 원래 냉정한 시장입니다. 언제 사정 봐줬습니까? 그래도 거래가 성사되면 좋은 거잖아요. 매도자는 돈을 받고 매수자는 싸게 집을 사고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체력이 안 되는 상황에 무리하게 영끌해서 매수하면 결국 또 잡아먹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튼튼하게 체력을 잘 키워야 합니다. 쫓길 거 없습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최선의 선택을 계속해서 쌓아나가면 됩니다. 금리 인상기니까 레버리지 때문에 순자산이 잡아먹히는 일은 없어야겠죠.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겠습니다. 부동산은 재미있다. 주거시장이 필수재임을 알아야 한다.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 반드시 시장에 참여하게 됩니다. 각각의 매물은 모두 다른 개별성을 가집니다. 스토리를 잘 파악하고 접근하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경북아파트는 여러분이 청약당첨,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대구경북아파트 네이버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대구경북아파트의 유튜브 멤버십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